와, 진짜 조그맣다.
아유, 생각을 잘못해서 우리가 다 쳐놓고 부를걸. 집에 가 있어. 야, 이거 뭐야, 이거 다 일본말로 돼 있네?
괜찮다.
헐. 야, 생각보다 안 큰데?
사이즈 난 적당한 것 같은데.
아니, 어디가 앞에 그걸 알아?
요 그림 있는 게 앞에 아니야?
그림이 옆.
그림이 옆이야, 옆.
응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.
오케이, 오케이, 그거야.
야, 아니, 아니. 그쪽 잡아. 그쪽 니 왜 오른쪽 알겠냐?
짜잔.
엄청 길다라다. 아, 그거 고정하는 거야. 나 알아.
어?
아, 수평으로 찍어야지.
해요?
막 옆으로 기울어지면 안 돼.
다고? 아니지, 나봐, 나봐. 자기야, 그림을 봐봐. 이게 이 고리 밑으로 매듭이 가야 돼.
엄마 이거 만져.
근데 텐션은
삼촌 이거 설치 다 했어요?
거의 하고 있어.
예! 예!
아, 여기 게 하나도 안 당겨졌네.
모르는 사람이 보면 술 먹은 줄.
그래, 그래.
이게 얼룩 되죠?
있을까?
괜찮아요, 안 마셔?
하고. 근데 밥 먹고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카레부터 다 먹고. 카레 너무 맛있다, 엄마.